안녕하세요. 저는 아주대학교 병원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일하고 있는 김성주라고 합니다. 요즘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가 유행인데 혹시 보신 적 있으실까요? 이게 학교 폭력을 소재로 다룬 드라마인 만큼 거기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을 보면서 마음이 아프고 속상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글로리에 나온 다양한 트라우마 경험자들의 증상들을 보면서 함께 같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트라우마 생존자들이 전 되게 인상 깊게 봤던 게 실은 문동은은 어 굉장히 그거를 복수하고 과거에 갇혀있는 사람이고요. 주여정은 그거를 덮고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이고, 현남은 실은 그 트라우마와는 상관없이 지금 현실을 이렇게 바꾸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라는 점에서 이 세 명이 트라우마를 대하는 게 너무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현남이 실은 가장 건강하게 대처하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문동은 같은 경우엔 현재에 살지 않거든요. 거의요. 과거에만 살아요. 가구가 하나도 없고 애착을 가진 물건이 없고 뭐 실없는 얘기를 하면 웃어주다가 갑자기 이제 정색을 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이 정색을 하는 것도 실은 나는 현재에 집중하지 않기 위해서예요. 나는 과거에만 있어야 되는데 간혹 현재에 집중을 해버리고 현재에서 느끼는 내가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면 혹시 과거에 내가 이 감정을 잊을까 봐. 트라우마 기억을 가진 사람들은 그 트라우마를 잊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또 그 트라우마를 잊을까 봐 불안한 마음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트라우마 자체가 자기의 정체성이 되기 때문이죠. 살게 한 동기가 그 복수거든요. 복수라는 걸 하지 않으면 자기가 이제 살아갈 힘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과거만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주여정 같은 캐릭터는 실은 용서하려고 되게 많이 노력도 합니다. 그리고 이해하려고도 하죠. 뭐 심리치료도 거기에서 받기도 하잖아요. 이 분노라는 감정이 우리가 상담치료를 통해선 수용을 아마 하도록 이렇게 좀 하잖아요. 저는 수용할 수 없을 것 같은 게 편지를 계속 보내죠. 네, 트라우마를 계속 경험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아빠는 환자를 위해서 약간 이렇게 했는데 미안하다 뭐 이런 사과가 아니라 아빠의 죽음을 이렇게 너무 이렇게 무용하게 만드는 것에 대해서 아마 분노가 너무 컸는데 그거를 수용하기는 아직은 어려운 상태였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트라우마가 아니다 하더라도 실은 내가 상처받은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령 엄마가 나한테 막 되게 어렸을 때 이렇게 모질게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상처가 있는데 그러면 엄마한테 사과드리면 그 문제가 해결이 될까? 보통은 그렇지 않아요. 후련은 조금 하겠죠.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건 내 안에 입은 상처는 그때 너무 힘들었던 그 감정을 다 큰 내가 아, 그때 나 진짜 힘들었었고, 그때 나 너무 외로웠었고, 속상했고 우울했어 라고 위로를, 다 큰 지금의 내가 과거의 나를 위로를 해줘야 그 상처가 회복이 되거든요. 그게 실은 정신치료가 원래 그래요. 그럼 그 사람 찾아가가지고 뭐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때 너무 힘들었던 것들을 지금 치료자와 얘기하면서 어, 지금은 묻어놓은 거죠. 주여정도 아마 묻어놓고 있죠. 그 상처받은 일부를 잘 이렇게 도닥여 주는 거. 이게 이제 해소가 되는 걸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 아직 그럴 준비가 되지 않아서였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지만 주여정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관습에 훨씬 이렇게 옳고 그름에 있는 인물이죠. 그게 주여정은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인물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있는 거예요. 네. 근데 문동은은 미혼모의 딸로 태어나고 한 번도 진정한 애착관계 형성이 없었던 인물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문동은 같은 경우는 세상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가 없어요. 우리가 아주 아기 때 엄마에게서 받는 기본적인 그 신뢰를 베이직 트러스트라고 얘기하는 그게 있어야 긍정적인 미래에 대한 어떤 안심이나 이런 게 드는데 문동은은 한 번도 그런 걸 경험한 적이 없죠. 강현남도 어렸을 때 얘기가 나오진 않아요. 그렇지만 강현남은 기본적으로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죠. 그리고 예, 막 믿고 따르고 그리고 막 선악이 되게 이제 분명하게 생각을 하고, 문동은은 세상은 악이라고 보고요. 주여정은 세상을 선이라고 보고 아마 강현남은 세상을 선악이 다 공존하고 있는 거라고 약간 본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피티에스디를 대하는 자세에서 강현남이 되게 현실적으로 잘 대한다 이렇게 했잖아요. 어떤 부분에서 그런 게 드러났나요?
어, 강현남이 문동은 만나기 이전에 강현남은 굉장히 전형적인 PTSD 증상이었어요. 무력하고요. 저항할 용기가 없고요. 근데 문동은이 치료자죠. 문동은을 만나고 나서 현재의 소소한 즐거움을 놓치지 않아요. 가장 안타까운 건 문동은은 즐거운 걸 자기한테 허용하지 않는다는 거, 그게 굉장히 자기 처벌적이라고 얘기한다면, 강현남은 여튼 새로운 신문물을 너무 많이 얻게 됐잖아요. 차도 생겼죠. 면허도 할 수 있게 됐죠. 그러니까 뭔가 앞으로 나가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물론 복수는 복수지만 소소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감정이 훨씬 더 살아있죠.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이제 피티에스디라고 하면 굉장히 이렇게 어, 높은 각성 상태만 그렇게 떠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그 높은 각성 상태에 있는 것들에서 오히려 도망쳐서 굉장히 낮은 각성 상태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문동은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냉정해 보이죠. 그런 일을 겪은 사람 같지 않게 굉장히 논리적이고 굉장히 차분해 보이지만 이거 역시 하나의 그 트라우마의 반응인 거거든요.
근데 가해자들 앞에서는 엄청나게 계속 활짝 웃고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어, 그거는 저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트라우마는 어떤 거냐면 고양이 앞에 쥐랑 똑같아요. 그 문동은은 아마 이제 껍질인 거죠. 우리가 가면을 쓰는 거죠. 그 안에서. 왜냐하면 그러지 않으면은 내가 과거의 문동은, 피해를 당하던 문동은으로 아주 순식간에 돌아가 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큰 갑옷을 쓰고 버티는 거죠. 근데 그거를 하고 나면 얼마나 진이 빠지겠어요. 되게 허무하고, 그러니까 이제 너무 괴로운 거죠. 어.
솔직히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했던 캐릭터가 있었거든.
어.
그 연진이 엄마요.
아, 연진이 엄마는 전형적인 나르시스틱, 자기애성 인격 장애예요.
네, 아, 그, 아, 그쵸, 맞죠?
엄마가 박연진을 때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경찰서까지 갈 줄 알았나? 그 부분이 실망이야.
그 때린 걸 드러내지 않는 게 문제라고 얘기하는 걸 가르치잖아요. 박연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엄마에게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엄마 앞에서 굉장히 주눅 들어있고, 남의 시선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보여지는 자기와 이게 실제 느끼는 자기가 굉장히 괴리돼 있어요. 이런 모습들을 보이는 게 어, 일종의 연진이도 피해자라면 피해자일 수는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항상 폭력은 폭력을 낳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고 다시 그 가해자가 피해자가 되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가해자 피해자 구도에서, 이건 학교 폭력에서 꼭 얘기하고 싶은 건데요. 방관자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저희가 누누이 합니다. 방관자는 실은 피해자가 될까 봐 자기가 이제 개입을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저희가 학교폭력 지금 예방교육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 방관자들을 방어자로 만드는 것이거든요. 나 혼자만 이거를 감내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고 정말 누군가에게라도 얘기를 했으면 좋겠고요. 문동은이 주여정을 만나고 또 강현남을 만나서 힘을 받고 그 안에서 또 이런 어, 문동은은 겪고 싶지 않은 이런 끈끈한 이런 감정을 느끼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렇게 결국은 조력자, 이렇게 방어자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어자들 역할을 꼭 해주는 것, 그리고 내가 뭔가 해줄 수 없어도 옆에 있어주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만약에 이런 일을 겪은 아이를 둔 부모님이 있다면 부모님이 본인의 감정에 너무 앞서서 어떤 일들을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이와 함께 이 문제를 어떻게 같이 해결해 나가고 싶은지 이거를 충분히 상의하고, 문동은이 생각하는 것처럼 세상은 자기 어, 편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럴 때도 자기 편이 돼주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어머님도 감당하기 어렵다라고 하면 근처에 소아정신과나 학교의 상담 선생님들한테 먼저 얘기를 좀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이게 동은이 같은 피해자가 절대 나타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 그래서 모두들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면 이런 문제들을 조금이나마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너무 공부 공부하지 마시고 아이들의 정신건강에 관심을 가져주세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